아이고, 내가 잘, 내가 좀 잘못했는데 한 번만 더
얘들아, 진짜.
됐어, 됐어. 어, 뭐야, 야.
야, 임마. <laughs>
그래, 아니겠어, 안 되겠지.
뭐야? 왜 이래?
거의 동시에 도달하는데. 거의 동시에 도달하는데.
야, 다시 한 번 더 하자.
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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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
반대로 해봐.
이걸 여러분,
살살, 톡. 음.
그쪽만.
아, 이쪽이지.
여러분, 조금 달라요. 그래서, 적으세요.
아, 좀,
왜 이러냐, 이거.
됐어? 얘들아, 이제 실험 일 번 끝난 거야. 실험 이 번 하자. 실험 이 번은, 자, 추를 한쪽에만 하나 추가하면 되겠지? 추를 한쪽에만 하나 추가해주자.
왜 이래?
시작, 시작.
이제 실험 시작하자. 다시. 얘들아, 다시.
어차피 영상으로 시간 측정할 거고.
영상으로? 그래도 되나?
지금 내가 두 개를 동시에 봤거든.
근데, 근데 그런 거보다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한 번에 하는 게 편하지 않을까?
아까 동영상 보면서
너가 그, 그 영상으로 보면서 하나하나 해.
내가 근데 감으로 할 수 있을까? 그 내가 내가 한번 감으로 하는 거야.
아니면 내가 그냥.
그럼 동시에 가능한가? 이게 그런 거네. 일단은 시작하면은 기록되면 되거든.
야, 너마다 몇 센치 할지 정했나?
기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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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록.
아, 실험해라.
이가 이가 딱 기록만 동시에 누르면 된다. 단 동시에 이렇게.
너네 똑같이 너네 하는 게 아니고, 지금 실험 자체가
근데 이게 네가
아, 안 될 것 같아. 생각해보니까. 양손으로 하는 게 안 될 것 같아.
이거 삼십 분이잖아, 실험.
내가 할게. 좀 다시 시작.
아니, 계속 그냥 계속 찍고 있다 해라.
뭐 계속 찍고
쫄린다.
나 이거 영상 시작.
쫄린다.
시작. 시작.
오케이.
어. 됐어, 됐어.